빡피디의 기쁜소식.
자, 안녕하십니까, 빡피디와 오늘은 저희가 우리 대표님 댁에 있는 현장에 나왔습니다.
이피디입니다.
무슨 일을 하러 왔죠?
오늘은 이제 농사를 짓기 위한 기초 단계인 흙을 고르고 비닐을 까는 작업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비닐을 왜 까냐?
네.
잡초가 자라지 말라고.
아무튼 그런 작업을 할 건데 어저께 하다만 작업을 오늘 이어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Let's go!
Let's go!
오늘 작업에 투입할 인원들. 여기가 어저께 저희가 작업한 비닐. 하지만 이 나머지 판이 남았습니다. 밭에서 보면은 이렇게 전경이 펼쳐지고 저쪽이 우리 대표님 댁입니다.
아, 근데 이게 너무 넓은데.
어떻게 생각하시죠?
뭐든 좋습니다.
<laughs>
긍정. 너무 넓은 것 같기도 한데 괜찮아요.
긍정, 긍정, 긍정.
하나님이 키우시니.
돌자밭에 뿌려진 씨는 자라날 수가 없지.
맞습니다.
제거해 버립시다.
어, 뭘 이렇게 많이 먹었네, 얘는. 뭘 먹었나?
응? 아니, 고, 고, 이거, 이거 있잖아. 여기 어차피 있잖아. 여기는 이렇게 팔 필요가 없는 데야. 여기 그냥 꽂으면 되는 데야.
나는 이제 배도 빵빵하게 뭐 먹었고 했으니까 가서 바닷가 놀겠습니다. 안녕.
<laughs> 귀여워. 개구리 안녕. Oh my god.
도롱뇽 알도 섞였나 본데?
오. 안녕. 잘 자라렴.
자, 장비를 사오신 우리 맹멘토님. 아, 이건 뭐?
이게 내일의 내일.
레이?
어.
얼마야?
애기.
이렇게 오늘 저희 농사 작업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수요일, 이제 집에 가서 씻고 수요예배 갈 겁니다. 히히. 마무리. 우리가 오늘 한 작업. 오늘 단장님께서 협찬해주신 보호안경. 아, 너무 잘 어울려요.
잘 어울립니까?
너무 <laughs> 이노를 본 이래 가장 잘생겨 보입니다.
이상하게 이거 썼는데 되게 다들 잘 어울리신다고. <laughs> 전 역시 삼천 원짜리가 잘 어울리나 봅니다.
너무 멋있어요. 제가 삼천 원짜리 남자.
그렇습니다. 삼천 원짜리.
아, 근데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쓰냐가, 쓰냐가 중요한 거죠.
그렇죠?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아이고, 쑥스럽습니다.
멋있습니다.
<laughs>
오늘의 일 어땠습니까?
오늘 아 진짜 열심히 했어요. 진짜 약간 후회 없이 할, 말했, 했다고 할 말, 말할끔 진짜 너무 열심히 했고 그리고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민호는 참.
섬세한 컨트롤. 지금 엄청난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아마 우사인 볼트보다 빠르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아, 이 엔진 소리는 제가 달릴 때 나는 다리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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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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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어. 다리로 달리고 있는데 헬멧을 왜 쓰고 있냐고요? 보다 빠른 속도 뒤에 넘어지면 머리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그대여.
우와.